모달라 비치입니다. 알루나 해변에서 또 오늘은 모달라 리조트로 옮겨봤습니다. 자, 바닷물이 너무 파랗고 예쁩니다. 작은 고기들이 바닷가에서 막 놀고 있습니다. 자, 이곳 모달라에 오니까 또 다른 비치와 달리 이렇게 색다른 모습이 또 있습니다. 자, 모래도 너무 하얗고 아주 고운 모래가 있습니다. 발을 하나도 다치지 않아요. 자, 이제 모달라 수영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바닷가에서 이제 올라왔는데요. 이제 샤워 시설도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. 자, 저 옆에는 또 리조트 공사가 한창입니다. 자, 이곳에 수영장에는 이렇게 바다를 맞닿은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풀장입니다. 너무 멋있죠? 자, 오늘은 또 이곳에서 하루를 한번 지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